이거 한 다음에 내가 선물. <laughs> 자기야, 내가 선물이야. 아, 원래 냉기는데 그냥 먹기 싫으면. 그러면 안 먹는 걸로.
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?
음, 잘 먹었습니다. 나는 변태다. 웨이브 못 봤다고? 웨이브. 웨이브. 웨이브, 웨이브, 웨이브.
글래머거든?
헉, 글래머인데?
사람이 이렇게 있으니까 그래 보이는 거지 이렇게 하면 장난 없거든?
어, 글래머인데요? <laughs> 잠깐만. 어, 그, 어, 오야. 왜, 왜 내가 할 땐 오야 안 쳐? 왜 내가 했을 땐 오야 안. 아니, 뭐야. 반응이 <laughs> 너무 다르잖아. 아, 반응이 너무 다르잖아요. 동정할 거면 돈으로 해. 야, <laughs> 동정할 거면 돈으로 해. 아. 나가지만 마. 나가기만 해봐. 꿈이 나타나서 끝까지 쫓아다닐 거야.